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예, 오늘 허철 감독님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감독님, 저희 되게 오랜만에 뵙는 거 아니에요?
한 몇 년 됐나? 한 오, 육 년 됐나?
예. 저희가 그 최근에 구금포로 영화제 그때 잠깐 스치듯 뵀는데 그거를 제외하고 저희 배나티비 출연하셨던 게 이천십팔 년이에요.
음, 네, 네, 음, 어, 벌써 그렇게 됐네.
십팔 년 일월.
오 년 됐네.
<laughs> 네, 저희 오 년 만에 이렇게 뵀는데 어떻게 늙지를 않으셔요?
음, 음. 그래요?
네.
많이 늘었을 건데?
그대로신데?
그래요? <laughs> 그럼 좋고.
<laughs> 네, 너무 오랜만에 뵈었습니다.
많이 싸갔어.
여전히 영화 감독으로 활발하게 활동하고 계신데요.
영화 감독이 되려고 지금 노력하고 있지.
아니, 저희 탈탈탈에 구십 회에 출연하셨었고요.
음, 어,
그 당시에 몽골행 탈북, 예, 또 그 아내분과 예, 따님과의 그 눈물겨운 북송 스토리, 또 탈북 스토리 말씀하시면서 저희 아버지를 울리신, 예, 중년 남자들의 눈물, 뭐 요렇게 <laughs> 그래서 많은 분들이 보시고 예, 눈물을 흘리셨었습니다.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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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래 됐구나. 음, 음, 어, 많이 기억하시네.
이제는 한국 오신 지 몇 년 차세요?
이십일 년 좀 넘었지.
예, 아, 어느새 이십 년이 넘으셨네요.
음, 그러니까 너무 빨리 가, 세월이.
예.
음,
아, 어, 아내분이랑 따님이랑 다 잘 지내시죠?
너무 잘 있어가지고 요즘 소식도 안 전해.
<laughs>
내가 무난하면 걔나이 데려다 놨어. 어? 행복하게 지내기밖에 몰라. 내가 이렇게 고생한데도.
아니, 지금 요 이제 촬영 장소가 여기가 김포 허철 감독님의 스튜디오에 제가 지금 왔는데요.
어, 음, 네,
여기 일 층, 이 층 다 보여주시고 저희 감옥도 보여주셨잖아요.
네.
여기는 지으신 지 얼마나 되신 거예요?
너도 좀 만 삼 년 햇수로 한 사 년 됐지.
네.
그 원래 여기 작년 십일까지 여기서 일 점 팔 킬로미터 올라가서 이제 스튜디오 하나 큰 거 있었어요.
네.
근데 이번에 우리가 삼 년 전에 이걸 짓고, 이건 사실 홀로그램 아니야? 영화 세트장보다도.
음.
그리고 작년에 우리가 이 감옥 세트장 건설하고, 올해 요 옆에 땅 싼데 그 버추얼 스튜디오, 그러니까 사차원 스튜디오라는 뜻이지.
네. 음.
현대적인 세계적인 스튜디오 지려고 지금 땅 싸놓고 진행 중에 있습니다.
네. 아, 이제 현재 진행 중이군요. 아직 완료된 게 아니군요, 여기가.
네. 네. 홀로그램 완료됐고 이제 세트장만.
네. 아, 완성되면, 완성되면 또 얼마나 멋있을지.
음, 감옥도 완료됐고, 그때는 세계 원, 네, 최고로 만들 거예요.
네. 알겠습니다. 한국에 이천이 년에 입국하셔서 이십 년 넘게 지금 영상 제작 일을 계속 하고 계신데요.
네. 음, 네.
영화 감독 허철님을 좀 인터뷰를 하겠습니다. 정착 초반부터 영상 기술 배워서 처음에는 케이비에스, 그다음 또 어디 어디 계셨죠?
음. 엠비씨, 문화관광부, 그 다음에 카이스포츠 티비, 뭐 좀 대한민국은 좀 크단 데는 다 가봤지.
예. 와, 제일 유명한 게 저 아침마당 브이제이 하셨던 게 제일 유명하신 거 아니에요?
<laughs> 아, 부산 케이비에스, 그래, 부산 케이비에스 아침마당 원래는 촬영만 하기로 했는데, 아까 보다시피 제가 대중악기 좀 다뤄.
예.
그러니까 케이비에스 측에서 야, 리포트까지 해라. 그래서 또 탄압에 의해서 또 리포트까지 한 거지.
그게 정착 초반이죠.
그게 초반이지.
예.
예.
아, 어떠셨어요? 거의 뭐 한국에 오자마자 전국 방방 곳곳을 다니신 셈인데.
음. 음. 그래 그래. 그 나도 이제 케이비에스가 그때 당시 몰랐지. 무슨 게 누구나 다 하는 건 줄 알았어. 어, 그거 아무나 들어가기 힘들대.
네.
<laughs> 근데 어, 난 뭐 쉽게 들어갔으니까 뭐 쉬운 줄 알았지. 그때는.
방송국에서 이 영상 제작 일을 하신다는 건 어떤 느낌입니까? 저 방송국, 제가 방송국 문턱도 못 가봐가지고 저는.
아, 그때는 이제 아, 그래?
예.
방송은 뭐 처음엔 뭐 모르고 들어갔으니까 세상에 다 그런 줄 알았지. 그냥 엄숙한 분위기 속에서 아침 다섯 시에 일어나서 밤 열 시까지 촬영하고 또 들어간 걸 찍고 받고 찍고.
예. 어.
옛날에 베타 편집이잖아.
네.
응? 촬영 테이프와 편집 테이프 놓고 자르고. 그러다 이제 디지털로 놓으면서 좀 편했지.
어.
응.
아, 거기서 거의 몇 년을 방송국에서 일을 하신 거예요? 총?
케이비에스는 아침마당 쪽에 부산 케이비에스 일 년, 울산 케이비에스 또 이제 생생투데이 넘어가면 이 년. 그 다음에 스포티비 저 오래 했지.
스포티비를 좀 오래, 예, 하셨죠.
그 바이크 경주 스포츠카 그거 십 년 했지.
네. 아까 영상들을 좀 보여주셨는데 뭐 드론으로도 찍고 그 뭐 또 스피드가 이렇게 느껴지게, 예.
어, 어, 어. 액션 카메라도 있고. 그러니까 원래 문화광부 피디를 이 년 했는데 그게 파트장 하던 친구가 이제 카이스포 티비에 이제 이직돼 간 거야. 그게 대한민국 피디들은 이상하게도 쟤 옮기면 쟤 나갈 게지 꼭 옮기면 나를 찾아. 아, 그래 내가 부산 케이비에스도 있다가 울산 케이비에스 피디 옮기다 갔고 문화관광부도 힘들게 들어갔는데 이 양반이 또 제 카이스포에다 제발 나를 또 같이 가자고 내까지 이직해 버려가지고 갔잖아.
오라. 네. 네.
그래서 곱게 잘 벌어먹고 있는데 말이야.
그 계속 캐스팅돼서 가신 거네요, 지금.
어, 싫다는데 자꾸 탄압에서 끌려갔어.
아니, 그 십 년 전 그때의 액션캠, 뭐 드론 이런 거를 활용해서 찍으신 게 너무 멋있던데요?
그러니까 저는 이제 새로운 장비 나오면 나보다 우선권 구입해서 찍어요. 이게 한국 일 등만 살잖아.
아, 네.
선탁을 놔야 돼. 어? 남이 다 한다면은 써먹을 게 없어. 그러니까 액션캠 처음 샀을 때 삼성에 이제 다섯 개 골프장 캐디 교육 영상 찍었어.
예.
근데 그게는 그 액션캠이 원래는 기획이 없었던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내가 그들이 교육 원하는 대로 영상 찍어주고 액션캠 달고 골프장 한 곳에 쫙 돌아온 거야. 어떤가 하니까 이거 너무 좋아.
네.
왜냐면 뭐 캐디 교육과정 그 넓은 데 다니기 너무 힘들잖아.
진짜 멋있더라고요.
근데 이거 영상으로 보면 한 번에 다 나오니까. 그래 얼마 줄래? 약간 이 장 편당 오백만이니까 그럼 백만 더 추가해서 또 다섯 개 오백만 또 더 추가. 그 당시 그게 기끈해봐야 육십구만 원이니까 육십구만 원 가지고 순간에 오백만 벌어버렸지.
아.
<laughs> 그래서 재미 들은 거야.
네.
아, 신장비는 구매해서 잘만 하려고 하면 그가 뽑고도 남는구나. 그래서 이제 드론이 또 나왔어.
네.
금방 싸버렸거든.
네.
금방 싸라 했는데 인천국제청라도시
바다 위에서 찍으신 영상.
어, 뭐 어쨌든 그래서 이 기업들 많이 들어왔어. 뭐 이 부동산도 많이 들어왔는데 어쨌든 제일 첫 기저귀가 인천국제청라도시야. 항공 촬영해 주는데 하루에 천만 원.
낮과 밤 물론 야간 촬영가 있었지만은 그 영상과 이제 사진이.
예.
그러니까 그게 삼백이십만짜리야. 그거 싸가지고 뽑고도 남았잖아.
아니, 감독님 이 스튜디오를 어떻게 지으셨나 했더니 도, 돈을 많이 버셨네.
그 그런 식으로 그거지. 그러니까 이제 모르는 사람들은 그래.
<laughs>
내가 장비 많잖아.
예.
아, 이 사람은 벌써 장비 다 싸버리냐? 이런 말이 이제 많이 듣거든. 그러나 나는
그걸로 또 창출해내시니까.
무조건 그 창출하니까 무조건 질러버리는 거거든.
예.
왜냐면 이 카메라에 있음으로써 그 이상의 일이 들어올 때 나 과감하게 빚내서라도 싸버려요. 왜? 업자들은 그래요. 그 사람의 실력도 좋지만은 장비가 또 이게 구하다 하면 안 쓰거든.
그쵸. 어떤 장비냐에 따라, 예.
왜냐면 사람 할 게 따로 있고 장비 할 게 따로 있어.
음.
그래서 이제 내 실력에 뒷받침하는 장비를 구매하면 그만한 이상의 퀄리티가 나면 또 그만한 돈이 들어와. 자본주의 투자잖아요.
예, 그럼요. 투자를 해야 또 아웃풋이 있죠.
응. 그래.
저는 감독님 진짜 대단하다고 느꼈던 게, 감독님은 본인이 기술을 배우셔서 사실은 아, 내 기술 배워서 내가 먹고 살기도 바쁠 것 같은데 감독님은 영상 학원까지 차리셨잖아요.
음. 음, 음.
그래서 탈북민에게 무료로 영상 편집하는 것도 가르쳐 주시기도 하고, 그러니까 본인이 힘들어서 배운 거를 다른 사람들도 편히 배울 수 있도록 이렇게 장소를 만드신 게 그게 진짜 대단하다고 느꼈어요.
어찌 보면 그, 내 한의가 있지.
음.
처음에 우리 뵐 때는 너무 비싸게 등록금 낸 거야. 뭐 이천만, 대학보다 더 비싼 거야.
네.
그리고 그게 비싼 건지도 몰랐고, 원래 이렇게 한국은 돈을 많이 내야 되는 줄 알았어. 그러니까 모든 걸 이제 투자해야 되고, 그러니까 이전에도 얘기했지만은 돈은 없고, 공부는 해야 되겠고, 저장비는 구입해야 되겠고 하니까 새벽에 세탁물 납품하고 저녁에 약태비 때 그때 그렇게 살았거든.
네.
그때는 행복했어. 그렇게 해도 왜가 뭐 내가 노력하는 만큼 얻어지잖아. 그리고 내가 원하는 게 한껏 배우면 배운 만큼, 노력하면 노력한 만큼 부위가 이게 축적되고 재미가 쏠쏠했다고.
음.
지금 말하면 못하겠지만은 <laughs> 그때는 어, 쉽지.
<laughs> 지금은 어, 예.
그때는 야, 힘들어도 내가 노력한 만큼 이루어지고 노력한 만큼 부가 쌓이고 그 재미가 쏠쏠했던 것 같아.
예. 네. 그 젊으셨으니까 이십 년 전 얘기입니다, 지금.
음. 어, 어, 어.
예.
그러니까 아 근데 내 요즘에 또 이제 작년부터 이제 악기 또 본격적으로 배웠는데 작년에 이제 색소폰 배우고 올해 지금 피아노 배우고 있어.
아,
거의 내 전 육십인데 야, 어쩐 내 나이에 새로운 걸 배운다는 게 안 되겠다 생각했는데 작년에 색소폰 배우니까 되는 거야.
예.
그 정동원이라든가 오유진이 그 미스트롯에서 조그만 애들이 분대 자존심이 상하는 거야.
예.
저 애들한테 이 덩치 큰 게 저걸 못하다니. 그래 도전해봤어.
아, 중년 남자의 남성의 로망, 색소폰.
예, 어, 어, 어. 그렇게 들어봤지만 뭐 전문가는 아니어도 그냥 이동현 팀장 무식한 사람 듣기는 괜찮단 말이에요.
예. 아니, 도레미만 하면 되죠, 뭐.
<laughs> 그리고 올해 또 피아노 도전했는데 또 너무 재밌는 거야. 그래서 아, 내가 정신은 살아있네.
아, 아, 그 제가 감독님 보니까 이제 알겠네요.
음, 음, 어,
감독님이 새로운 거 도전하는 거를 두려워하지 않으시네요.
제, 좀 즐겨요. 얘가 뭐 악기, 어, 음, 어.
새로운 장비, 악- 지금은 악기만 말씀하셨지만 새로운 장비, 편집 기술 등등 새로운 걸 도전하는 걸 어-
그 저는 이제 평범하게 사는 게 지루해서 못 살아. 그러니까 난이도가 있는 어떤 것을 배우거나 해결하고 성취했을 때 그 성취감 때문에 살거든. 자, 이번에는 뭘 도전해볼까? 이거 성취하면 재미없어. 그럼 또 새로운 거 도전해. 악기도 목적이 있어. 올해까지는 피아노, 내년부터는 또 이제 드럼으로 도전할 거예요.
와.
<laughs>
아, 그러면은 영상 학원도 사실 다른 탈북민들도 이렇게 무료로 그 기술을 본인이 이천만 원 들여서 배운 기술을 무료로 가르친다는 게 사실
어. 음. 그러니까 이게 왜 그런가 하면 우리 탈북민들이 정책 프로그램 보면 허구한 날 관련 단체들 보면 삼 대 업종이야. 그래서 아니 탈북민이 무슨 이십 년이야. 아직도 탈북민들이 삼 대 업종만 매달리면 우리가 먼저 미래 통일을 해놓고 정작 이제 통일된 그 시대에는 북한 가서 삼 대 업종 교육하겠어? 탈북자도 좀 고퀄리티 교육을 받아가지고 북한에 가서 리드를 해야 한단 말이에요.
음,
그들을 리드하려면은 좀 높은 기술을 배워야 돼. 삼 대 업종은 북한 사람 배운주도 다 해요.
음, 그럼요.
그쪽 가서 굳이 교육 안 해도 그런 거는 시간이 흘러가면 다 익숙되는 프로그램들이에요.
네,
손으로 하거나 이런 거 삼 대 업종은 대개 머릿속보다 그런 거지.
그렇죠. 뭐 사실 식당 하시는 분들이 제일 많고 농사 지으시는 분들 뭐
응. 어, 그러니까 굳이 그런 거는 교육보다도 참여해서 시간이 흘러가면 알 수 있는 것들인데다 돈 들여 하는 거야. 그래서 이건 아니다. 그러면 내래도 우리 좀 어렵지만은 고퀄리티에 좀 탈북자들 도전해가지고 우리가 항상 보면 북한이 체제가 무너지는 게 뭔지 알아요?
음.
문화 선전 선동의 힘이거든요.
아, 문화의 힘이 진짜 큰 것 같아요.
크죠.
네.
그래 세뇌교육시키고. 그러면 우리 탈북자들도 문화의 선봉에 영상만큼 좋은 게 없어. 대중을 이끌고 응? 알려주는 데는 어떤 친구 지인 통해 몇 명 알리겠어.
그러니까 같은 걸로 승부하겠다.
어, 승부하는데 영상, 방송, 유튜브 통해 하면 전세가 보잖아.
그럼요.
파급속도도 빠르고. 그래가지고 우리가 남한과 북한을 바로 알리기 위한 운동. 한국에 살아보면 남한 분들이 북한에 대한 정보가 정확치 못해. 또 북한 사람들이 남한에 대한 정보가 정확치 않아. 그것을 남북에서 살아본 우리들이 가고 역할하는 거지. 정확한 진실, 역사를 이제 바로 알려주는 거지.
그래서 이제 피디로 활동하시는 분들 또 영상 제작, 편집 이런 일 하시는 탈북자분들이 꽤 되시더라고요.
음, 너무 많죠.
보람을 많이 느끼시겠어요.
불안 많이 느끼면서도 두려워요.
<laughs>
어, 그들이 점점 나의 목을 밥줄을 쪼여오고 있어요. 적당히 먹어라.
밥그릇 때.
나도 저 세태 몰라가고 그들은 뜨는 애고 지난 지는 애.
감, 감독님 그렇게 말씀하시지만 티비, 다큐, 씨에프, 영화 다방면으로 활동하고 계시잖아요.
어. 그래 나도 좀 뭐 어째 그냥 젊은 친구들 먹건 좀 어째 남겨놓고 그냥 영화 쪽 돈이 좀 되는 광고 쪽만 하려고.
<laughs> 배나티비 탈탈탈 처음 출연하셨을 때는 첫 단편 영화 뿌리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었는데요.
음, 어, 음, 음.
그 후 작품 활동은
요즘은 오히려 영화 촬영 때문에 많이 바쁘지. 최근에는 이제 주로 영화 쪽만 몰입하니까 지금까지는 이제 남한 감독들이 영화를 많이 촬영해줬지.
음, 네.
편집도 해주고. 근데 이번에 첫 남한의 영화를 만들게 됐어요.
본인 작품, 예, 어떤 작품인가요?
어.
설명 좀 해주세요.
제목은 영 재미없어요. 도토리.
네. <laughs> 왜 도토리, 왜 자꾸 요만한 도토리 열매?
우리가 그래서 요만한 도토리가 무슨 이야기가 스토리가 있을까?
네.
우리가 오징어 게임이 대한민국에서 십 년 동안 막 이렇게 밀려버린 거 아시죠?
오징어 게임 딱지치기하고 구슬치기하고 싸죽이고 너무 유치하잖아. 재미없잖아. 시나리오상 볼 때 너무 재미없어. 왜 이 유명한 영화가 대한민국에서 지금까지 상생이 못됐냐. 시나리오상 볼 때 너무 재미없는 거야. 딱지치기, 구슬치기. 그럼 안 되면 지면 죽어. 너무 유치하잖아.
그쵸.
근데 시나리오 봤을 때는 그 한국 사람은 그렇게 단순하게 생각하는 거야.
시나리오만 봤을 때는, 예,
근데 외국인들이 입장에서 봤을 때는 쟤네가 모르는 게임이야. 이 한국의 민속놀이잖아. 우린데 없는 거네? 어, 괜찮아. 그 다음 딱, 어, 몽땅 지금 빚져서 살게 짜증난 인생들, 그 중에서 한 명만 일 등만 살아남은 한생 이야기, 아, 스릴감이 있거든요.
예,
그걸 이제 넷플릭스 보아서 대박 난 거지. 그러면 내 도토리는 뭐냐? 어, 제목 들으면 재미없어.
예.
요만한 도토리 무슨 사연이 있을까? 요만한 도토리 칠십 년 넘는 우리 한민족의 역사가 있어요.
어, 어떻게 그렇게 되나요?
우리 민족이 이제 일제강점기 삼십 년 동안 강점당하다가 패망하기 직전에 이제 태평양 전쟁에 망하게 되니까 일본도 이제 식량난이 들어온 거예요. 그래서 이제 강제 공출이 이제 진행됐거든. 천구백사십사 년도에 조선 백성들 쌀을 무자비하게 이제 군량미로 공출하고 약탈하니까 백성들 먹을 게 없잖아.
그쵸.
그래서 먹을 거는 산에는 도토리야. 그래 그걸로 연맹하고 해방 맞이했어. 그게 좀 살까 했더니 북한군이 또 남침해가지고 삼 년 동안 전쟁 그거서. 전쟁 하다 보면 농사가 잘 되겠어?
안 되죠.
안 되죠. 그럼 먹을 게 뭐야? 또 도토리밖에 없어.
산에서 도토리 주워 먹고 <laughs>
자연적으로 자란 거 말고. 그래 또 사는가 했는데 북한이 또 나라를 저 통과 저, 어, 어, 폐허를 만들다 보니까 백성들이 먹을 게 없으니까 또 사니까 또 도토리 줘 먹어.
저런 저런 식으로 예.
그러니까 이게 일제시대부터 오늘의 북한에 이르기까지 칠십 년 역사를 도토리 이야기가 나오는 거야.
아,
그러면 여기다 우리가 사연을 얽혀버렸어. 어떤 스토리? 실향민 일 세와 이 세, 삼 세가 도토리 주워 먹다가 탈북자 손녀가 남한에 와서 일 세 할머니를 제하고 만나는 거.
음, 도토리에 우리의 한이 있네요.
한 있죠. 그래서 이제 일제시대부터 해방 후 육이오, 오늘의 북한, 오늘의 대한민국 찍자니까 이게 야 시대극이야.
음,
돈 너무 들어.
네.
일단 소품만 해도 장난 아니야. 응?
일제시대, 육이오, 북한,
해방 후 북한, 남한, 물론 남한은 현대적이니까 그건 있었지만 북한까지는 소품이 한국에 없단 말이에요.
예, 뭐 그거야 뭐 그렇다 쳐도, 예, 예.
일제시대, 해방 후, 육이오, 북한. 이 네 개의 시대적 배경을 그리자니까 소품이 다 들려. <laughs>
그게 어렵겠어요.
엄청 어려워요. 내가 지금 시, 소품 오늘까지 거의 구십 퍼센트 마련했어.
아,
배우들이 출연료 고사하고 소품 마련하기 돈도 안 돼. 그래서 전국 누비가 다녀가서 거의 다 완성했는데 하도 이번 출연진 배우분들이 제작진이랑 시나리오 너무 좋습니다. 소품 구하는데 너무 열정내 피우니까 이분들이 저희들은 출연 안 받아도 괜찮습니다.
아, 출연료를 안 받고.
작품만 명작 만든다면 기꺼이 희생하겠다.
너무 이번에 배우들 결이 좋은 거예요.
감사하네요.
그리고 또 우리 스텝이나 제작진이나 서슴없이 배우들까지도 막 제 소품사인데 돈을 보내오고 제 돈을 팔고 제, 제 부모 집에 있는 옛날에 그런 옷가지나 그런 소품들을 또 다 보내오고, 어, 그러니까 전체가 지금 적정인 거야.
쓸 수 있는 것들, 예.
그래서 조짐, 어, 그러니까 조짐이 좋은 게 뭔가 하면 더 재밌는 거는 첫 씬은 이미 촬영은 들어갔어요.
얼마나 시나리오가 좋길 기대되는데요, 감독님?
육이오 때 씬을 이제 항공협회 부회장님하고 부회장님이 도와주겠다 해서 육이오 때 폭격기가 필요됐는데 두 대를 띄워주시겠대. 그래서 강원도 이제 갔지.
우와.
정확히 오월 칠일, 네, 우리 딸 생일날 잊어먹어.
네.
그래 강원도 갔지.
<laughs>
갔는데 더 재미난 이야기 또 뭔지 알아요? 우리 영화가 도토리잖아요.
예.
그 마을이가 도토리 유래 마을인 거예요. <laughs> 이런 우연일치가 또 없어.
<laughs> 아, 운명이네요.
어? 아니 도토리 첫 영화인데 왜 도토리 마을이 나오지?
<laughs> 그러네요.
이거 하늘의 계시야. 어? 그래서 아 너무 감동했고 그날에 또 훌륭하게 또 이제 항공협회 잘 도와줘서 비행기 촬영 무사히 끝냈고, 어제 이제 마지막 소품 구하려 또 강화도 갔는데 사실은 그 소품된 간 건 아니야. 만나보고 돌아오는데 이 도토리 얻지 못해 그렇게 애타는데 그 집에서 한 사 킬로미터 나오니까 도토리 파는 데 있는 거야. 그래서 어제 원하던 도토리 또 이만큼 쌌어.
네. 아, 지금 온 세계가 도와주고 있는데요?
그냥 그냥 응? 이게 하늘이 도와줘.
예. 아,
원했는데 못 찾았는데 어디 구했단 말도 없는데 지다가 다 발견된다거나. 그 다음 또 더 재밌는 건 또 한 분이 육이오 때 이제 군복이 필요됐는데 국군복, 그 다음 미군복도 필요됐는데 그 병원 원장 하신 분이야.
네. 그걸 어떻게 구해요?
그분이 오라고 해가지고 갔는데 짐가방 이만큼 꺼내는 거야.
예.
자기 평생 군복무 이때에서 전역할 때까지 옷을 다 못 놔놨더라고. 보물처럼.
와,
그걸 제 유품처럼 이렇게 유산처럼 그만쏜 거야. 근데 내 소리 듣더니 그거 내놓은 거야.
소품으로 쓰라고요?
어.
아, 그거 쉽지 않았을 텐데.
쉽지 않지. 이거 얼마 오십 년 동안 보관한 거야. 그건 내놓기란 게.
오, 소름 돋았어.
어. 군모로부터 시작해서 다 있어. 바지, 모자, 다 깨끗하게.
대단하네요.
그래서 야, 이 아끼던 거 왜 내놨습니까? 내 암만 생각해보니까 죽을 때 내 아들, 내 손자 이거 보관할 것 같지 않다. 그냥 쓰레기통에 칠 것 같아. 그러면 자기 너무 아까울 것 같아. 그래서 어, 더 의미 있게 내 영화에 출연하면 이 영화 죽지 않는 한 영원히 사라질 거 아니야.
더 의미 있게 쓰이는 거죠. 네.
그래서 자기 의미 있게 쓰고 부탁해서 그저께 기증받았어요.
와,
나 그래서 너무 감동받은 게, 야, 이게 너무 잘 된다. 응? 근데 아까 그 한복 보셨죠?
네.
일본은 뭐 우리가 돈 구매도 했지만 그 한복이 다 새거 이쁜 거야. 그 한복을 만드신 분이 또 기증한 거야. 어저께 가져왔어. 새 거야. 응? 결혼식 전통이 다 있잖아. 내가 원하던 거 비싼 거, 임대가 엄청 비싸요. 그거 다 무료로.
와,
그 다음에 또 인천에 재활용센터 어디 쓰셨는데 그게 또 내 원하는 게 다 있어.
네.
육이오 때 쓰던 예방총 석자로, 아시폰총 한 자루, 일본도 세 개, 일본제 전화기, 뭐 무전기, 그 그분이 또 돈을 공짜로 갔지만 정말 저렴하게 싸서 또 많이 가져온 거예요.
네. 예.
이번에 영화 너무 잘 돼. 그래서 실제 임대에서도 엄청 비싼 소품들이에요. 그 배 이하로 막 딱 아예 구매를 해버렸거든.
아, 아 그러니까 일 층의 스튜디오가 완전 보물 창고던데요?
대접.
보물 창고 구경해도 구경해도 끝이 안 나더라고요.
좀 복잡해요. <laughs> 그 부여 팔백 년 전에 물건도 있어요.
와, 대박이다. 아니, 근데 감독님, 사실 영화 감독으로 산다는 게 이 대한민국의 독립 영화 만드시는 분들도 보면은 알지만 참 쉽지 않잖아요.
음. 음. 힘들지, 힘든데 내 같은 경우는 좀 내가 좋아하니까 즐기지.
예.
그러니까 나는 이게 내가 좋아하는 거 하니까 남의 시나리오도 아니고 내가 시나리오를 쓰고 내 작품 만나는 그 성취감이라는 게 있어요.
음,
비록 돈을 못 벌어 거지 될지라도 그 성취감은 황금 주고도 못 사.
음. 그러니까 감독님께서 계속해서 이렇게 영상을 만들고 영화를 만드실 수 있는 그 원동력이 정말 진정으로 즐기시기 때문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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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미쳐버린 거지. <laughs> 사실은 내가 이제 북한 출신인데 북한 영화를 얼마 못 찍어봤어. 남한 영화만 많이 찍었어.
음, 음.
근데 이번에 처음으로 오리지널 북한 영화를 만드는 거예요. 이북 출신이니까 자꾸 북한 영화만 하는 줄 알았는데 아니에요. 생각 밖으로 하고 반대 못했어 지금까지. 왜 난 북한 더 잘 알잖아.
예.
그럼 북한 잘 아는 내가 했으면 좋겠는데 이거 북한 몰라도 너무 모르는 거야.
예.
그 내보고 감독 맡아달래. 그래서 야, 내가 북한 출신이 아니면 이 영화를 하겠는데 북한을 너무 잘 아는 나로서는 이거 못 하겠는 거야.
너무 보, 뻔히 보이니까.
어, 돈 아무리 줘도.
아, 그럼 가- 감독님 혹시
그래서 그래서 내가 못 하겠다고 눌러놨거든.
그 감독님 혹시 저기 최근에 드라마 사랑의 불시착은 혹시 보셨습니까?
음. 네.
어, 그거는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네.
이게 탈북민 영화 감독으로서.